그 이제 그러면 이제 뭐 회칙 같은 걸 또 만들더라고요. 네, 회칙 만들고 뭐 저저저 하는데 이게 시간이 갈수록 보면 어떤 걸 하냐면 <laughs> 음, 그러니까 뭐 자기 뭐 자식들 뭐 결혼하거나 뭐 이런 거 됐을 때 뭐 축의금, 그다음에 부모님 돌아갔을 때 조의금 뭐 요런 것더라, 또는 아 뭐 뭐라 그래야 되나, 요즘은 이제 연세들이 그러니까 뭐 회갑은 아닌 것 같고 이제 뭐 칠십 세, 팔십 세 요런 거 됐을 때 또 이제 뭐 이렇게 뭐 축의금 같은 걸 내는 어떤 요런 거를 자꾸 이제 하나씩 하나씩 더 만들더라고요. 예. 근데 이제 핵심은 뭐냐면 본인들, 자, 여기서부터 본격적인 얘기인데 본인들이 아, 그 다음에 아, 뭐, 뭐 행사가 있거나 뭐 이런 거, 뭐 자식 뭐 결혼이라든가 뭐 또 뭐가 있, 아까 말씀드린 게 뭐였죠? 예, 결혼이라든가 뭐 칠순, 팔순, 그다음에 뭐 그런 거를 예, 예, 예정이 돼 있거나 이럴 때 그때쯤 돼가지고 회장을 하거나 총무를 하거나 어떤 감투를 쓴 다음에 어, 그때는 열심히 하더라고요. 엄청 그 전해 정도 또는 그 해 정도를 엄청 열심히 해요. 예. 아, 그러다가 이제 그 자기 행사 끝나고 막 이러다 보면 그 다음에는 이제, 이제는 이제 뭐 해, 감투를 이제 내려놓게 되겠죠, 당연히. 근데 내려놓는 건 좋죠. 뭐 당연히 뭐 모임이니까. 음, 다음 친구가 뭐 또 할 수도 있는 거고 또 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건 다 좋은데, 중요한 건 뭐냐면 그 행사를 끝난 그 다음에부터는 어, 모임을, 모이, <laughs> 그러니까 모여라 뭐 이러면은 그게 굉장히 뜨문해지는 거예요. 뜨문뜨문. 예를 들어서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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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일 년에 네 번을 모인다. 그러면 이제 한 두 번. 그러다가 그 한 해 더 지나고 나면 그마저도 이제 안 나와요. <laughs> 예. 그마저도 안 나오더라고요. 와, 그래서.